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평생을 통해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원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위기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십삼 년이라는 세월을 다윗은 그야말로 도망자의 신세로 언제 죽을지 모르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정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숱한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난 다윗의 신앙의 고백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에 파묻혀 있으면 걱정과 근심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을 들어서 살아계시고 실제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어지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고 우리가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엘 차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시인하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명령하십시오. 삶이 아무리 힘겹고 어렵다 할지라도, 삶의 문제가 엄청나게 크다 할지라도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든 실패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낙심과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엘 차이, 살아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고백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첫 번째, 내 삶에 실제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신뢰합니다라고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두 번째는 내 삶에 실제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의지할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사망의 줄이 자신을 얽고 불의의 창수가 자신을 두렵게 하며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가 이런 것 같이 캄캄하고 어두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적들은 다윗보다 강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다윗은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절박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때에 그 하나님은 귀가 없는 분이 아니고 눈이 없는 분이 아니고 입이 없는 분이 아니고 손과 팔이 없는, 아무런 도움을 줄 수 없는 마치 오즈의 마법사에 나오는 무능력한 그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은 여러분을 도우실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 분이고 그 손과 팔을 움직여서 여러분의 삶에 실제하며 저와 여러분을 돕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기적을 행할 수 있는 전능자인 것을 믿으십니까? 그분이 말씀하시면 지금도 없는 것이 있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눈먼 자가 눈뜨고 병든 자가 고쳐지며 여러분 삶에 묶이는 문제가 풀려지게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오늘 그 하나님 앞에 나왔으니 여러분의 삶에 실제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